SPC 비알코리아가 운영하는 던킨이 대용량 음료 선호 트렌드에 힘입어 킹사이즈 아이스 아메리카노의 판매량이 140만 잔을 돌파했다고 17일 밝혔습니다. 소비자들 사이에서 일명 킹아아로 불리는 던킨의 킹사이즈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지난 2022년 7월 첫 선을 보인 대용량 커피로 출시 후 한 달여 만에 누적 판매량 4만 잔을 돌파한 인기 제품입니다. 던킨은 커피 품질 강화와 다양성 확보를 위해 지난 2009년 충북 음성의 로스팅 공장을 준공했습니다. 특히 2018년 첼시 바이브를 시작으로 매 시즌 새롭게 선보이는 던킨의 세컨드 블렌드는 색다른 커피를 즐기고자 하는 소비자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최근에는 디카페인 커피 수요가 증가하는 것을 반영해 던킨만의 디카페인 커피 라인업을 지속 확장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hot brew와 cold brew 방식을 모두 사용하는 dual brewing 추출 방식의 디카페인 dual brew 두 종을 선보였으며, 올해부터는 일부 매장에서만 운영했던 디카페인 블렌드를 전국 매장으로 확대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디카페인 블렌드는 던킨 에스프레소 본연의 진하고 깊은 맛과 향을 유지하면서 카페인 부담을 대폭 낮춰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